세 배 가는 종목이라고 외치는 세력 바람잡이꾼들의 외침과 반대로 오히려 반토막 가는 종목이라고 소개. 부실 잡주의 특성 익혀놓는다면 급락 돌입할 종목의 교보재로 사용 가능. 전제조건. 상폐 줄다리기 오고 가는 재무상태, 아이돌도 아니고 유행 따라 이것저것 다 하는 경영, 부실한 피지컬. 깊게 따지기 싫다면 증백 종목 접하는 순간 못 볼 거 본 거 마냥 패스. 우선 최고의 타이밍, 역배열 상태의 상한가로 시작, 이격 좁히며 정배열 전환, 막 박차고 터뜨리는 상한가, 강력한 상승 파동은 상승세 시작의 최고의 자리. 문제는 이런 자리에서 이 종목 좋다고 소개해주는 사람도 잘 없으며 몇 년 동안 물린 사람이 탈출하기 바쁜 자리라는 점. 이후 공중에서 붕 뜬 상태로 상한가 분출한다면 물린 사람은 없고 호재성 뉴스 폭발, 동네방네 너만 알고 있어 바람잡이 시작. 하지만 근본 없는 회사가 리튬 사업한다고 포스코 되는 것 아니므로 주가는 원위치 헤드앤숄더 시작으로 하락의 전주곡 시작.
한테 올리는 목줄 준비됐나?
준비했습니다.
진행시켜.
본래 주식판이 부실한 종목 테마로 인해 급등 가능하지만 그 상승세 유지하느냐 주가 원상복귀하며 허울뿐인 급등이었냐 하는 것은 그 종목의 피지컬, 즉 재무 안정성과 가시적 현실 가능 성장성 바탕 되어야 하는 것. 이미 웰바이오텍 종목 두 배, 세 배가 아닌 반토막이 더 정상적인 것으로 말씀드렸는데 역시 제자리 도달해버렸으며 그와 유사한 흐름 삼부토건 보여주고 있는데 최고점 찍은 칠월부터 말리는 사람은커녕 종목 추천하는 유튜버 급격한 증가. 이쯤 되면 세력들 월급 받는 설거지 담당 마케팅 부서 직원 아닌가 의심. 십 년 넘도록 딱 한 해만 영업이익 흑자, 처참한 재무 안정성, 특히 유보율 제로, 쌓아둔 돈 바닥나서 직원들 월급 주기도 불가능. 차트는 진작에 초급등, 교과서적인 헤드앤숄더, 그리고 어깨 라인 붕괴, 원상 복귀 수준으로 가는 고점 신호. 돈 귀한 줄 알면 이런 종목 좀 하지 맙시다. 매번 살얼음판을 걷는 아슬아슬한 매매, 얼음 한 번 깨지면 주식 접고 본업 충실하게 되는 매매. 이 바닥은 니 돈이 내 돈 되는 살벌한 전쟁판, 달콤한 정보는 독이 아닌지 무조건 의심. 한 입으로는 두 배, 세 배 간다고 새치열을 굴리지만 하는 짓을 보면 세력이 고용한 설거지 담당 A급 직원이 따로 없는 노릇. 한 예로 박셀바이오 관심 종목 소개며 종목 추천 넘쳐나고 있는데 회사가 생산 서비스하는 제품 피부로 느낄 수도 분석할 수도 없고 그저 회사 존립 외적인 뉴스나 퍼나르기, 이 종목 특히 이천이십 년 기술 특례 상장업체로서 이십오 년까지 매출 삼십억 미달한다면 관리 종목 지정 예정, 이후 상장 폐지 수순, 삼 년 동안 연속 적자 내면서도 매출 한 푼 없는 상태, 관리 종목 되냐 마냐 줄다리기 상태, 당신이 바이오 전문가도 아니고 그 회사 전문가도 아니고 분석하면 아나. 최소한 흑자 내는 종목, 성장할 종목 안에서만 주식합시다. 고점에 잘못 물리면 물 안만 타더라도 본전은커녕 장기 보유 시 상폐가 걱정인 종목 교집합. 큰 틀에서 먼저 시작하면 증 백 종목은 기본 깔고 재무차트 이익 부분, 푸른색 지속적 도배, 순이익 통해 계산되는 퍼는 기업 순이익이 없기 때문에 계산 불가 때문에 표기 안되거나 마이너스. 깊이 들어가서 기업의 실질적 재산인 자본 대비 부채가 더 높은 상태, 즉 자본 잠식 이력, 이 상태 지속되면 상폐로 직결되는 만큼 불가피한 주기적 유상증자 통해 일단 한두 해 버티고 보자의 보릿고개 재무상태. 이 과정은 대표의 상당한 스트레스 유발, 기업 어려울 때 파이팅 아닌 대표이사 변경, 무엇보다 결정타 상폐 수순인 불성실 공시 이력, 최근 강한 상승이 있더라도 공장과 직원 늘어나는 내실 있는 성장 아닌 급등 테마에 밥숟가락 얹으며 이상 급등, 이런 종목 이때 물리면 답이 없다. 이미 과거 이 캔들과는 다르게 역배열로 이평이 무너져 버릴 정도로 추세가 꺾여 버렸으며 몸 전체를 시원하게 내놓은 과거와 달리 갭으로 점프하며 대가리만 내밀고 담치기를 해보려다가 학년 주임쌤을 본 것 마냥 몸을 웅크리고 후다닥 내려가는 모습은 이제 완전히 상승의 저력을 잃어버린 모습으로 먼저 튀는 사람이 그나마 승자라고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돌변한 채 긴 망망대해로 배는 떠나버렸습니다. 그나마 종근당과 같은 적자 한 번 없는 우량한 종목은 다시 활황장이 펼쳐지고 꾸준한 영업수익 지속한다면 기회비용이라는 소중한 것은 잃더라도 언젠가는 본전이야 올 가능성 높겠지만 존폐가 위태로운 몇몇 잡주가 시대에 편성한 강한 테마 뉴스를 등에 업고 세력들의 설계에 의한 급상승 후 개미에게 물량을 완전히 떠넘겨 버린 종목은 과연 최고점상에 물린 개미라면 본전이 빠를까 상장 폐지가 빠를까를 따져본다면 무엇이 정답이라고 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천원짜리 주식이 오천원 되었는데도 이제 시작이라며 설레발, 동전주 수직 하락, 지금은 입 꾹 닫기. 이 년 이상 적자 종목은 보유하는 것 아닌데 무려 육 년 적자, 피혁회사로 시작, 패션 바이오 리테일 사업 이어 코로나 시국엔 진단키트 만들고 이십일 년 전기차 뜨니 전기차 충전 사업, 리튬 핫해지니 리튬 운반 사업, 직원이 수천 명은 되어서 이런 사업 다 하나 했더니 서른 명, 알맹이 이슬리 만무, 적자 기업이 유상증자로 마른 놈 물대기 연명, 불성실 공시 이력, 결국 사내 유보율 제로, 외줄타기, 이젠 뭐 하나 삐끗, 극복 못하면 상폐. 차트 넘어가서 역배열 딛고 정배열 만드는 단기 상승 후 이평 이격 벌리는 강한 첫 번째 상승, 그리고 두 번째 파동까지 나왔다면 관심 꺼야 하는데, 만약 매출, 영업이익 지속 상승, 글로벌 기업이라면 물려도 미래는 있지만 테마로 개미 꼬셔 급등시킨 잡주는 테마빨 꺼지면 제자리가 본래 위치, 멱살 잡고 꼬셔도 안 하는 게 답.